이렇게.
할아버지가 Y처럼 썼어?
Y 커트.
제대로 써요. 좀 크게 써야지. 알자. 잘 썼다.
어, 그래, 잘 썼어. 아이, 잘했어.
어휴, 할아버지 다시 써보시라고 그래. 어찌 할아버지 거하고 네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. 그지?
너무 이상한데 Y 같은데.
얼른. 그래. 아, 좀 크게 써봐, 여보.
얘는 N이 아닌데.
N, 그렇지.
N 같아, 할머니?
N, 안 같지.
N 같아?
꼬리가 없지. 우리.
여기가 이렇게 있어야지 H 아니면 N.
근데 그게 조금 요렇게 나와야지. 요게 너무 반드시 나오니까 그렇지. 요렇게 나오면. 요렇게 좀 나와야지. 요렇게. 그래야지 알 같지. 요렇게 요만큼 좀 나와야 돼. 요렇게 내려가니까.
아, 우리 근데 우리 하율이가 영어도 잘 쓰고 아주 다 잘하네.
하율이는 요새 요새 아주 그냥 책 만드느라고. 아까 그 뭐죠? 구약을 그 어려운 거, 어?
응,
할아버지도 구약 다 못 읽어.
응, 응.
그런데 한국말은 읽지만 영어는. 근데 알자 이거 봐. 기러기네.
저 뒤에 있는 사람도 이쁜데.
야, 이거 할아버지 거는 기러기다, 기러기.
할머니는 싫어.
그지? 이거 봐. 알자. 하율아.
저 뒤에 있는 사람 저 발 봐.
할아버지 거야, 이거. 이게 할아버지 거야.
저 발도 이쁘지.
완전히 기러기야, 이거. 이거 할아버지가 썼어? 이거 기러기지 뭐 알자야. 하율이가 더 잘 썼네. 진짜 왜 그렇게 아닌데? 어씨. 아니야, 이거 지금 쓴 게 아니야. 이거 기러기 새 그린 거야, 새. 새 기러기가 이렇게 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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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
끼럭끼럭.
어메, 하람아, 나도 좀 타자. 이 새잖아.
어, 기러기가
기러기가 몇 마리야 지금?
자동.
기러기가 어머, 뭐, 야, 야, 이 기러기가 뭐래? 하람아, 야, 야, 이 기러기가 뭐랜 줄 알아? 어머야,
아, 그러면 하얀 걸로 써야지.
하람이 진짜 차 잘 그렸다. 하람이 잘 그렸네. 당신이 알아서 기러기 끼룩끼룩 해줘. 어? 아니, 또, 야, 저거, 저, 하람아, 아빠가 저거만, 저거 프린트아웃 해준 거야? 아빠한테 프린트아웃 또 해달래 해라. 야야야. 자, 일단은 바이 하고. 바이.